자, 이 다시 야, 여덟 명의 남녀 학생 중에서 두 명의 위원을 뽑는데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여학생이 적어도 한 명은 포함되도록 하는 방법의 수는 열여덟 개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덟 명 중에 남학생은 총 몇 명인지 구하시오. 어렵죠?
뭔 소리죠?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두 명 다 아예 안 정해졌구나, 여자 두 명이.
이거부터 이해 안 돼요. 근데 왜 굳이 둘만 뽑아요?
자,
아,
전 네 명 전 네 명 뽑.
잘 보세요. 잘 봐. 남자, 내가 예를 들어서 남자 네 명에 여자 네 명인 이런 인원이라고 칩시다.
만약.
왜요, 왜요, 왜요?
만약, 만약, 만약.
네. if 가정법.
그렇죠? 돼요? 그러면 두 명의 위원을 뽑는 경우의 수, 단 여학생이 적어도 한 명은 포함되는 경우의 수를 구할 때 우리가 어떻게 구할까요? 자, 봐봐요.
다 남자를 빼요.
일단은 전체 경우의 수는 봐봐. 여덟 명 중에 두 명의 위원을 뽑는 경우의 수가 전체 경우의 수죠.
여자를 엔 명이라고 쳐요.
됩니까? 여덟 명 중에 두 명 뽑는 게 전체 경우의 수죠.
네.
거기서 뭘만 빼면 돼요? 남자만 두 명 뽑은 그런 케이스. 그럼 안 된다며. 적어도 한 명은 여자가 있어야 된다면서요.
네, 다 남자 뽑는 거예요.
그렇죠? 따라서 네 명의 남자 중에서만 위원이 선출된 이 사씨라는 요 케이스를 빼내면 정답이 나오겠죠.
근데 남자가 네 명이랑 확신이 없잖아요.
확신이 없죠. 이 예를 든 거예요. 어, 이엑스. 맞습니까?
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니들이 이해가 쉬우니까. 됩니까?
네.
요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럼 얘를 계산해서 우연히 팔이 나오면 참 좋겠죠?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짜.
자, 우연히 나오면 참 좋았을 텐데 안 나온대요.
이번에 세 명만 해봐요. 세 명.
맞았어, 맞았어.
자, 잘 보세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합시다. 남학생이 몇 명인지를 구하는 게 지금 포인트죠.
네.
요걸 내가 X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남학생 수가 지금 몇, 몇 명? X명. 여학생 수는 팔 X명이 되겠죠.
팔 마이너스 X. 일단 일단 전체 보고 시작하죠.
됩니까? 그러면 전체에서 위원을 뽑는, 두 명의 위원을 뽑는 경우의 수는 팔 씨 이죠.
네, 스물여덟.
거기서 남학생만 두 명을 뽑는 경우의 수는 엑스씨 이가 되지 않겠어요? 그게 지금 문제에서 말하기를 열여덟 가지의 케이스가 있다라고 지금 말한 거죠. 됩니까? 나 얘 계산만 할 줄 알면 되겠네.
엑스씨가 이십, 십이야, 십.
해봅시다. 자, 팔 곱하기 칠, 이 곱하기 일, 빼기, 이건 어떻게 계산해? x 곱하기 x 마일. 얘는 이 곱하기 일. 돼요? 얘가 십팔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이거 자, 그냥 이거 곱하자.
이십팔.
그럼 이거 삼십육 되죠? 그냥 팔, 칠이 오십육이지. 오십육 넘어가면 얼마 됩니까? 이십? 그럼 이십은 이거 넘어오면 x제곱 마이너스 x 돼요. 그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이 제로 됩니다. 계산 이상한 사람 다시 해보세요. 어? 그럼 사, 오 되죠? 마이너스 어디 붙어요? 여기 붙죠? x값은 마사 또 놓는데 마사일 수가 없죠? 인원수인데, 그죠? 그래서 x는 다섯 명, 남학생 수가 다섯 명이구나 라는 거예요.
됩니까? 그죠? 넘어갑시다.